까꿍! 아, 무서워. 슝! 아하! 이제 안전해. 일로 가봐야지.
아빠! 아빠.
아, 일로 와.
고은이 올라가요. 까꿍. <laughs>
엄마 시크릿 쭈쭈.
응.
오.
아빠 일로 와봐.
아빠 와보래요.
여기 시크릿 쭈쭈.
음, 그게 좋친데. 너, 조원이 오늘 여기서 잘래?
엄마랑 여기서 잘까?
엄마랑 거기서 잘래?
응.
그래, 그래.
엄마 제발.
응.
조원이 천천히 올라간다. 조원이 천천히 올라간다. 아까 올라가.
조나 애기 밀면 안 돼.
너무 크긴 하다.
응.
너무 크긴 하다.
커?
무서워.
어휴, 우리 고은이 잘 올라가네.
일로 내려와, 일로.
헤이.
고은이 일로 와. 오, 오. 이게 내려.
여기 뭐야? 여기 뭐예요?
여긴 그냥 저거 매트. <clears throat> 조원이 또 내려와봐. 잠깐 타고 내려와봐.
엄마도 올라가고.
응. 아야.
내 그럴 줄 알았다.
까꿍.
여보, 조원이, 조원이 타게.
아니, 고은아 일어나서. 옳지.
걸어가. 가. 일로 가. 일로 가봐.
응?
가봐. 아, 무서워? 무서워.
나 이거 살래.
내려와봐 타고. 조은아, 고은아 타고 내려와봐.
아, 맛있어.
아 그래.
응, 뚜껑 있네.
어? 누가 물뚜껑을 여기다 올려놨네?
응.
응.
와, 나 요리할래.
아이.
근데 음식이 어딨더라? 응, 응. 엄마, 음식이 어딨어?
여기서 놀 거예요?
응. 근데 재료가 어딨지?
재료가 아래 없어요? 그러면 저거 소꿉놀이 저거밖에 없나 보다. 엄마 간다.
음.
엄마 빠빠이. 음. 어, 이거 근데 엄마 무서운데?
여기 계단으로 가면 되잖아.
슈. 응? <laughs> 공주님 내려오세요.
<laughs> 아니야, 좋은이야.
<laughs> 조은이야?
엄마, 근데 여기 올라가서 어떡해?
위험한데?
매트 있지? 이거 예뻐요. 뭐야? 언니.
<laughs>
<laughs> 내가 한다고. 여기 보라색 색깔.
음.
<laughs> 손잡아!
반갑습니다.
아빠.
내려와봐. 앉아서 내려와야지.
아니야, 이게 안 내려가서 나 이렇게 걸음한 거야. 엄마, 아빠 여기 뭐야?
응? 여긴 글쎄다.
응. 아, 못탔잖아.
아, 코니 올라가. 재밌어? 빠르네. 아, 동생 있으니까 조심조심.
이제 위험해. 아빠 여기 스크류지 집이 너무 무너지고 있어.
너가 쿵쾅거리니까 무너지잖아.
무너지지 않았는데?
아. 고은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내려와봐 일로. 너 내려와봐 일로.
응, 아빠.
아, 고은이 내려가고. 조은아, 고은이 내려가고. 아, 밀지마 밀지마. 아, 고은이는 뒤집어서 간단 말이야. 오, <laughs> 언니도 간다.
언니 더 갈게.
아, 어. 도망가 김고은. 안돼, 언니가 온다. <laughs> 아, 일어나서 타는 게 어딨어. 누워서 타, 앉아서 타야지.
아빠.
응.
근데 나 놀, 어, 놀이터 탈 거야.
아,
그래가지고 빨리 갈게.
아. 그래도 앉아서 타. 일어나서 타면 위험해.
뭐야?
옳지.
응.
고은이 내려와. 음, 일로 내려와. 언니가 왔다.
빨리 내려.
도망가. 아. <laughs> 고은이 내려. 아, 저, 조은아, 안 돼, 고은아 내려와. 안 돼, 내려와. 옳지.
끄야!
어, 앉아서 타, 조은이도.
아빠! 아빠 안녕, 나 지금.
아, 지붕 위에 올라갔어? 내려와. 아, 고은이 왔다. 어이. <laughs> 떴다, 떴다, 떴다. 아, 앞에 보고 가야지. 앞에 보고.
아빠, 이거 계단이야?
음.
응.
지금? 그래, 그러던가. 아까 냉면이라며. 아이고.
나도 냉면 먹을래.